네, 안녕하십니까. 키트스쿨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회로는 태양전지를 활용한 멜로디 회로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의 멜로디 아이씨는 생일 축하 멜로디 아이씨를 사용했고요. 태양전지 패널은 전압은 높은데 전류량이 작은 이런 형태의 태양전지 모듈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일단은 멜로디 아이씨의 특성을 알아야 되는데요. 얘는 데이터 스펙을 보시면 이렇게 모델을 데이터 시트로 보시면 여기 뭐 동작 전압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그거를 참고하셔서 구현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저는 이거에 대한 대략적인 기능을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상응하는 아, 전력원인 이런 태양전지를 선택을 했고요. 거기에 따른 스피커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연결 방식은 일단 부품 끝에 저희 키트스쿨에서 독자적으로 했죠. 예, 링 커넥터 방식으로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고요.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부품 끝에 왼쪽 멜로디 아이씨 부품 끝에 마이너스 전원을 연결하고요. 가운데 부분에는 스피커의 한쪽 다리와 이렇게 플러스를, 어, 벌써 소리가 나네요. 나머지 다리를 이렇게 연결하면 간, 간단하게 회로가 연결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된 회로를 응용을 하시면 되겠는데, 가령 뭐 생일 축하 카드라고 한번 연출해 볼까요? 생일 축하 카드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회로를 이런 데다 이렇게 종이 이렇게 하시고, 얘가 펼쳐졌을 때 여기 생일 축하 메시지와 함께 이 멜로디가 울리면 굉장히 재밌는 생일 축하 카드를 연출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이 태양전지는 전원이 따로 필요 없이 이 빛을 받으면 소리가 나기 때문에 빛이 없으면 소리가 안 나고요.
어, 이 굉장히 약한 빛에서 동작을 하는 <laughs> 굉장히 예, 동작을 하는 건 이제 전압이 높은데 이 회로는 전류량이 굉장히 작아도 소리가 나는 그런 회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웬만한 빛에서는 멜로디가 울리는 그러한, 어, 태양전지 멜로디 회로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노래를 부르고 있겠죠? 이 생일 축하 노래를 전 세계 어딘가에서는.